오늘 운동은 스쿼트 그리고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. 오늘 스쿼트를 할 때는 170으로 한 세트를 더 했는데 그게 영상이 녹화가 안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지난번에 제가 함상일 관장님이 이 복압 잡는 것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 영상이 있습니다. 총 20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그 안에 들어간 내용이 정말 돈을 내고도 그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그런 꿀팁인데 많은 분들이 그 가치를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그거를 꼭 여러 번 곱씹으면서 내 걸로 만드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근데 그 중에 복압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추가 보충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. 일단 복압을 잡을 때 함상일 관장님이 이 갈비뼈가 열리게 호흡을 채우라고 했는데 이걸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허리를 신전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. 근데 척추를 신전시키지 않고도 가슴이 열리게 호흡을 채울 수 있습니다. 이게 천천히 한번 호흡을 채워 보십시오. 서가지고 배에다 호흡을 채우고 여기서 입을 열면서 추가로 가슴을 이 함상일 관장님이 말씀하신 명치 주변의 공기를 채우다 보면은 척추뼈는 가만히 있더라도 가슴까지 팽팽하게 잡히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게 잡으라고 한 거지 이 척추를 신전시키라고 한 게 절대 아닙니다. 그 영상을 제대로 보신 분들은 이 허리를 신전시키지 말라는 이야기를 한 걸 아마 보셨을 겁니다. 척추뼈를 신전시키는 느낌을 가지게 되면은 앉으면서 무조건 요추, 무조건은 아니지만 요추가 이 허리가 다치기 정말 쉽습니다. 그래서 허리를 신전시키지 말고 이 호흡을 이렇게 좀 가슴이 열리게 생각보다 많이 마셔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선 일단 호흡을 이렇게 마시는 방법을 복압에 대한 기본이 되신 분이어야 한다고도 생각을 하긴 합니다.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쉽게 이걸 이해하게 해드릴 수 있는데 영상만 보고 따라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분들은 차라리 갈비통을 누르는 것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긴 하지만 우리가 하이바 스쿼트를 할 때 보면은 바벨이 어깨 위에 얹어지는데 내가 이 갈비통을 눌러놓는다라는 식으로 호흡을 채우게 되면 자연스러운 중립 상태보다 이 흉추 부분이 느슨해져 있습니다. 가슴에 공기가 안 들어가 있고, 그러면 당연히 어느 정도 고중량이 되게 되면은 안정성이 떨어지게 됩니다. 로우 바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등을 일부러 힘으로 잡거나 이런 식을 통해서 어느 정도 그 부분이 상쇄가 되지만 하이 바 스쿼트를 역도 선수처럼 하기 위해서는 그 부분을 그렇게 갈비통을 일부러 눌러놓고 수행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몸이 척추뼈의 안정성이 더 떨어지게 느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이게 몸에 어딘가에 힘을 주고 하게 되면은 역도식으로 스쿼트가 잘 안 됩니다. 이 역도식 스쿼트를 보게 되면은 마치 점프를 뛰는 것처럼 신장반사를 자연스럽게 쓰게 하는데, 여기서 몸에 힘을 주면 점프를 뛸 때 몸을 단단하게 힘을 줘서 점프를 뛰어보시면 아마 점프가 안 되는 것처럼 하이바 스쿼트도 역도식 스쿼트도 그렇게 몸에 불필요한 힘이 안 들어가야 합니다. 그렇게 하면서 호흡을 잡기 위해서는 이 함관장님이 말씀하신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, 로우 바 스쿼트 하시는 분들도 이 proud chest cue를 아실 겁니다. 갈비통을 눌러주듯이 몸통을 잠그는 건 이 베스트는 아닙니다. 근데 이 proud chest를 그래서 어떤 데드리프트를 할 때, 아니 스쿼트를 할 때도 가슴을 자랑스럽게 내밀라라는 큐가 있는데, 흉추를 신전시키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호흡만 갖고도 굉장히 손쉽게 할 수 있는데, 그 부분도 함관장님이 하신 큐를 적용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이게 정말 좋은 큐인데 이걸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 아쉽습니다. 근데 사실 스쿼트 자체가 이렇게 그냥 근육만 생각해서 단순하게 생각으로만 이렇게 만들기는 좀 어려운 운동인 것 같기도 합니다. 너무 많은 근육이 개입되기도 하고, 어찌됐든 한번 연습해 보시면 정 모르겠으면은 함관장님이나 저를 찾아오신다면 제가 손쉽게 함관장님도 굉장히 잘 알려주실 겁니다. 한번 그렇게 배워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